간단하게 육수 없고 아무것도 없이 끓일 수 있는 거.
음.
일단 오늘 국은 무국입니다. 자, 여기 필요한 재료는 무, 파.
파.
그다음에 뭐 물은 쌀뜨물 많이 쓰시잖아요.
네.
쌀뜨물은 습관적으로 모아놓으시면 돼요. 쌀뜨물 없으면 맹물로 하겠습니다.
어? 쌀뜨물도 안 쓰고 그냥 맹물로요?
아, 맹물로. 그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국 끓일 때 뭐 필요한 게 뭐죠? 무, 무국이 무. 아, 마늘, 간마늘. 오, 이거 음식을 좀 하시는데요.
<laughs> 멸치.
멸치, 예, 그런 거 없이 할 겁니다. 예. 아, 지금 말씀하신 게 다 맞아요. 하지만 우리 그거 없이. 단 대신에 이제 감칠맛으로 액젓을 쓰는 거, 액젓 정도. 네.
액젓도 뭐 까나리, 멸치 상관없이 그냥 아무거나.
다 아무거나 써도 액젓은 똑같습니다. 자, 무국을 끓일 것이고 똑같은 방법으로 감자국을 끓일게요.
아,
감자 끓여요, 감자.
감자요.
감자.
그러면 이거 오늘 하시는 거가 그 선생님이 좋아하시는 약간 one point,
아, 재료 하나 갖고 끓이는 국.
one point 국이네요. One point 국.
아마 집에서 이 정도 끓이는 건 안 어려우실 거예요.
너무 좋죠.
이거는 더군다나 무국하고 감자국은요, 전날 해놔도 돼요. 예, 그래서 데우면 더 맛이 깊어져요.
음.
끓이면 끓일수록
예.
사실 여기서 봤을 때는 딱 생각나는 맛일 것 같은 느낌이거든. 근데 뭐 다른 또 팁이.
팁은 뭐냐면 보통 국을 끓인다고 그러면 물을 뭐 크기에 따라 이렇게 쓸겠지.
가지런히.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가...
이렇게 쓰는 건 기본인 거고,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아,
어슷썰기.
내가 봐도 약간 희한한 모양이 나오게 이렇게 돌아, 돌려가면서.
아,
희한한
음.
요렇게 끓이는 뭇국이 느낌이 뭔가 더 시원해요.
그리고 입안에 들어가면 식감이 달라요. 이렇게 썰어놓으면 약간 입체감이 있어요.
입체적이죠. 예.
진짜로.
근데 대신 그 칼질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어,
칼질 못하는 분은 이게 나아요. 어, 이게 일부러 그런 것 같으니까.
음,
자, 됐죠? 무를 준비해 주세요. 됐고. 그다음 감자 꺼내서 감자도 준비해 주시면 감자국. 이렇게 놓고 그냥 이렇게. 여기에 필요한 건 들기름입니다. 들기름. 자, 이게 답니다. 자, 무를 적당히 이 정도 보시면 두 사람이나 세 사람 정도 국을 끓여 먹겠다는 양이 나옵니다. 적당히. 그러면 요 정도 양의 기름은 한 세 숟갈 정도. 하나, 둘, 셋. 어우, 냄새 좋다. 자, 이렇게 해서 넣으세요.
아, 물을 먼저,
물을 먼저 볶으시는 거예요.
먼저 볶아요. 아. 이렇게 먼저 볶는 이유는 뭐예요?
이 고소함을 극대화시키고 무에다가 이 고소함을 집어넣는 거예요.
아, 무를 먹었을 때도 간이 들어가 있게.
아,
그러면 여기서 궁금하실 거예요. 야, 그럼 언제까지 볶아줘? 무가 약간 살짝 더 투명해질 때까지 정도.
어, 아우, 고소한 냄새 나요.
지금 되는 거예요, 이 정도면?
음. 야, 이거 막 자꾸 눌러붙어. 탈 것 같아. 그러면 물을 살짝 부어가면서 달라붙지 않게 계속 볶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정도 볶아지시면 그 다음에 할 게 뭐냐면 새우젓.
새우젓.
이게 이제 포인트입니다.
새우젓.
새우젓을 나중에 간할 때 넣는 게 아니라 같이 볶아주는 거예요.
무에도 간이 배게요.
간도 간이지만 이 새우젓에서 나오는 이 새우 향이나 이런 그
향, 어, 풍미가
그렇죠.
감칠맛 이런 것들이
이제 기름에 볶아지면서 더.
새우젓이 기름에 볶아지는 맛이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비린내 날아가고 되게 나중에 감칠맛이 확 올라가죠. 그래서 이 상태로 이제 같이 한번 또 볶아주시는 거예요. 그럼 언제까지 볶아주냐? 예, 새우젓의 쿰한 냄새가 좀 있으면 고소한 냄새로 바뀌기 시작해요. 이렇게.
어.
네.
이러면 이제 물 부으면 돼요. 컵 좀 줘봐. 여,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물을 붓는데 처음에는 일단 보세요. 한 컵, 두 컵. 요거.
이렇게 만든 거예요.
자, 보시면 국으로는 택없이 부족해요.
아.
야, 이게 그게 국이, 국, 국, 그렇지.
거의 조림, 조림 만드는 수준.
국이냐 찌개냐.
짜이. 네.
요게 두 번째 포인트예요. 이게 뭐냐면, 자, 이렇게 졸이기 해서 여기서 간을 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간을 해야만이 여기에 건더기에 간이 싹 배버려요. 여기서 마늘, 간마늘 대략 한 반 숟갈만 할게요. 자, 이러면 거의 구십 퍼센트 끝난 거예요. 이래놓고 이제 끓이면 돼요. 그런데 이제 끓이면서 <laughs> 여기서 간을 보면 이제 쇼킹하지요. 안 봐도 짜겠지요. 조금 짜.
음.
이러면 잘 돼가고 있는 거예요. 집에 아기가 없거나 좀 자극적인 맛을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썰어 넣으시면 훨씬 더 올라가지요.
청양고추.
어려워요?
아, 너무 쉽죠.
쉽죠?
똑같은 방법으로 그러면 자, 두 사람 해봐요. 말로 설명해가면서 우리 제자들이 이제 이 정도는 하니까 감자국을 끓이겠습니다, 둘이.
아니요, 두준이가 할 겁니다.
같이 해야죠, 형.
아니, 좀 잘생긴 두준이가 하는 게 나아.
제가 하겠습니다.
내가 나설 차례가 된 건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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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리 와.
네, 이것만 뻗줄게.
아, 같이, 같이 해주세요, 형.
들기름 세 스푼이요.
여기 눌러, 눌러.
그거 넣어주면 냉장고 때 그거는.
냄새가 좀 나요? 어때요? 나요? 음.
근데 감자랑 무랑 이 냄새가 완전 다르네요.
음.
지금 볶으면서 보니까.
자, 국간장
둘.
두 스푼.
어우, 이거 됐어, 됐어. 한 번에, 한 번에. 기술이에요, 이거. 기술. 깜짝 놀랐다.
제가 우리 제자들 중에서 일 위로 이 정도면은 이건 뭐
우와, 너무 짜요.
맛있죠?
마늘 안 넣었잖아.
아직까지 이럽니다. 그죠?
지금 뭇국은 거의 물이
어, 물 좀 쫄아요. 그리고 무는 이미 투명해졌고,
네.
음,
자, 무를 먹어보면 돼.
물 많은 무 조림 같네요. 약간 물 많은 무 조림.
남상민 씨,
네.
무조림 같다 진짜.
맛있겠다.
좀 짜도 괜찮아요, 무는.
음. 네, 너무 맛있게 익었고요. 간도 딱 맞아요.
국물을 간을 봐요.
간이 쏙 뺐어요.
엄청 짤 텐데 누나, 그죠?
음, 조금 짜네요. <laughs>
이제 남상민 씨로 와.
조금 짜네요.
자, 간 맞춰.
음.
이제는 이렇게 해도 돼요. 그 정도는 됩니다, 제자들이. 만약에 지금 간이 맞았다 그러면 이제 지금 물을 더 넣고 내가 원하는 만큼 해서 반대로 이제 간을 맞춰버리면 돼요.
삼분의 이, 두 컵을 넣어볼까? 두 컵을 넣었어요.
국물을 좋아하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는 국물이 적은 편입니다. 그죠?
국물이 많은 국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건더기가 그래?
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네.
그럼 마지막에 파 넣고 마무리하면 돼요.
오, 진짜요?
어?
어, 진짜 쉽다. 형, 이제 물을 좀 넣어볼게요.
이게 초반에는 건더기에 맞추는 간이에요.
아니, 한 컵으로는 네.
건더기에 맞춰.
물을 두 컵 넣었는데, 네, 그죠?
컵수로 하나 간을 맞추면서 들어가니까.
한 컵으로는 어림도 없어서.
알았어. 완성되면 얘기해.
딱이야.
한 컵 더.
물
<laughs> 반 컵?
아니요?
<laughs> 이게 또 파가 들어가서 맛이 확, 예, 확 살더라고요.
파 마지막에 파로. 자, 파를 넣고 나서 끓어오르면 끄시면 됩니다. 딱 꺼. 자, 이제 국 끓어올랐으니까 이거 갖고 이제 시식을 해보셔야 되나 않을까?
음, 어.
야, 여기 다, 다.
아니, 이거 다 어떻게 해요, 이거.
아니면 스프링클러 연결해가지고 거기다가 감자 끓이고. 중간 감자 눈에 묻고 막 이러는. 그렇게는 안 되겠죠. 예.
자, 오늘 그 제일 먼저 오신 분 아까 뭐 제가 들었어요.
아, 제일 먼저 여덟 시 반에 오셨다는 분.
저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기는 무조건 드려.
네.
<laughs> 시장하시겠어, 진짜로.
먼저 오셨으니까, 예. 저기
자, 똑같이 끓였는데 하나는 무고 하나는 감자거든요. 좀 비교를 해보세요. 아, 뭐 또 요리가 또 나오니까요. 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아, 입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자, 일단은 그 먼저 오신 우리 신혼부부 지금 맛을 보셨는데
이렇게 빨리 했는데도 뭔가 깊은 맛이 있어서 집에서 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간단하고.
마이크 좀 달라고 하시는데요, 우리 남편분이.
네.
멸치 다시다는 줄 알았어요.
아, 잘 보셨으면 여기서 나가고 있는 건데 멸치다시였어.
마술사거든요, 마술사.
여기 오시기 전에 다시다에다 손을 이렇게 묻히고 나오세요.
네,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특별함을 느끼신 분. 어, 여기 계시다.
저기 네, 저기 카메라 앞에 손 드신 분.
오늘 맛본 무국은 제 개인적으로는 무는 시원한 맛이 있어서 아침밥에 좀 어울릴 것 같고 감자는 깊은 맛과 좀 고소한 맛이 있어서 저녁밥에
어. 어. <laughs> 야,
음식 철학도 있으시고.
감자국은 약간 조금 미세하게 질퍽한 느낌이 살짝 있었고 무국은 시원하게 먹을 수 있어가지고 국물도 이렇게 그냥 들이킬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